아, 오랜만에 윈드밀 왔습니다. 예, 윈드밀 왔으면 이 국수는 꼭 먹어줘야죠. 예, 예, 골프장 중에서 거의 뭐 top class에 드는 맛있는 국수. 네, 오늘 제가 윈드밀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요. 예, 오늘은 야간 골프 치기 왔어요. 지금 어, 시계 보이시나? 세 시 이십 분이거든요. 예, 티오프 시간이 네 시 이십 분인데 좀 일찍 왔어요. 예. 일찍 와서 국수 좀 먹고 조금 쉬려고 일찍 왔습니다. 오늘은 이제 야간 골프인데 네 시 시작해가지고 한 전반 홀까지는 그냥, 예, 편하게 좀 더운 데서 쳐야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은 이제 <laughs> 그때 전에 영상 올려드렸던 그 태국 친구들, 예, 어, 태국 친구 중에 한 명, 예, 한 명이랑 같이 왔는데 나머지 두 명은 모르겠어요. 총 네 명이 같이 치는데, 예, 나머지 두 명은 처음 보는 사람인 것 같고, 아무튼 오늘 또 재밌게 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예. 아, 이 친구들이 좀 사고가 있어가지고 두 명 다 지금 안 왔어요. 지금 우리 둘이 치게 생겼는데 한 명은 지금 오긴 온다는데 지금 한 시간 기다렸거든요. 예, 오다가 사고가 좀 있었답니다. 그래서 오늘 계획에 좀 차질이 있네요, 지금. 아. Good shot! 아, 윈드밀 오랜만이니까 좋네요. 아, 뭐 친정집에 온 것 같습니다. 친정집은 아니구나, 저한테는. 예, 고향집에 온 것 같습니다, 느낌이. 예, 오랜만에 왔어요, 진짜. 예, 그냥 편안합니다, 그냥 느낌이. 아, 저도 나이 조금만 더 들면은 여기 회원권 한 개 살까 싶어요, 지금. 예. 저 원래 회원권을 이제 안 샀는데요. 예, 꼭 저기 골프장 한 군데만 다니는 게 싫어가지고 이제 슬슬, 예, 요즘 또 회원권에 관심이 가네요. 아무튼, 네, 오늘 영상이 그렇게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. 전에 그 재밌었던 그 술꾼 그 여자분이, 예, 오늘 못 오기 때문에 <laughs> 예, 중간중간 그래도 재밌는 거 있으면 찍어보겠습니다. 뭐 윈드밀은 워낙 많이 찍어가지고, 네, 뭐 찍을 것도 없어요. <laughs> 예, 오늘은 캐디는 일팔팔입니다. 일팔팔. 아, 그냥 수어이 망망이에요.
ขอบคุณค่ะ
예, 보세요. 얼굴 한번 보세요.
สวัส ดี ค่ะ
진짜 이뻐요. 수어이, 수어이 망망. 예뻐, 예뻐. 진짜 예뻐요, 진짜. 이 캐디는 저 친구가 <laughs> 지정해줬어요. <laughs> 근데 어, 제가 윈드밀에서 본 캐디 중에는 제일 예쁜 것 같다고 얘기하면 또 지난번 캐디가 섭섭하다니까, 네, 하여튼 이쁩니다. 와, 보통 야간 티는 좀 앞으로 당겨 놓는데 오늘은 뭐 엄청나게 멀리 있네요. 예.
어, 오케이, 왼쪽. 오, 저 바꾼 드라이버가 좀 괜찮네요, 진짜. 전에는 여기까지는 안 날라왔는데 지금 오늘 티 박스도 지금 뒤에 있거든요. 근데 거의 뭐 다 왔어요, 그림까지. 오, 저 드라이버 한번 계속 써봐야겠는데요. 이제 곧 어두워지고, 예, 조명 켜지겠네요. 제 나이트 골프는 지금 거의 한 육, 칠 년 만에 치는 것 같아요. 예. 예전에 몇 번 쳤다가 나이트 골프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안 쳤거든요. 에휴, 근데 지금은 굉장히 시원하고 좋네요. 예, 좀 이따가 해가 떨어져 봐야 알겠지만은, 예, 아직까지는 너무 좋습니다. 요즘 진짜 더워요. 낮에 막 거의 사십 도까지 올라가거든요. 근데 지금, 어, 시원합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. 네, 오늘 제 친구 캐디는 백사십삼 번인데요. 릉러이 칠십삼. 아, 이 캐디는 너무 이뻐요. 백사십삼 번 캐디, 어, 찾아주세요. <laughs> 야. <laughs> 윈드밀이 전에 카트가 너무 안 좋았는데 완전 꼬물이었거든요. 근데 카트도 완전 새 걸로 바꿨어요. 예, 완전 새 카트네. 와, 그냥 삐까번쩍합니다. 삐까번쩍. 와, 여기 충전하는 잭도 있네. 와, 예, 완전 신형 카트입니다. 야, 달, 달리는 게 다르네, 그냥. 오늘 캐디도 운전도 너무 잘해. 아, 아, 오랜만에 이 시간에 오니까, 아, 그냥 너무 조용하고, 예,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. 원래 이 친구가 투캐디를 데리고 다녀요. 투캐디.
ดูแคดดี้
음, 투캐디 찡찡.
จริงๆไหน อันนู้นค่ะ
음, 투캐디. 음, <laughs> 투캐디.
ว้าว nice
샤. 소주 천마이?
ไม่ไม่ชอบเพราะว่า เพราะว่าแบบว่า cannot stop to drink <laughs> อร่อย อร่อย
탐마이, 탐마이. 아, because 알아, 막마, 어, 알아, it's cannot stop. 어, 아마, <laughs> 어, 오케이, 오케이.
แล้วก็เมา <laughs> ไม่ได้ ไม่ ได้
네, 오늘 같이 치시는 분이에요. 예, 누군지는 몰랐거든요. 예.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이네요. 예. 샤, 아, 오른쪽에. 와, 이 드라이버 새로 한 거 미쳤는데. 물론 첫날이라서 이제 계속 쳐봐야겠지만은, 보통 이 홀은 오면 여기 이백 말도하고 백오십 말도 요 사이가 최성이거든요. 최성. 예. 보통 이 정도 떨어지는데 지금 여기 있어요. 지금 백 말도 여기 있고.
한 백삼십 야드 남았는데 <laughs> 파파이브인데. 아, 참 드라이브 잘 바꾼 것 같은데 모르죠 뭐. 또 뭐 계속 쳐봐야지 알지.
Wow, nice shot.
ลงหลุมไปแล้วมั้งเนี่ย
와, 이 친구도 드라이버 잘못 맞으면 진짜 멀리 와요. 예, 저랑 똑같이 왔네 거리. 어. 어이. <laughs> 윈드밀이 제가 안 온 사이에 페어웨이도 좋아지고 그린도 굉장히 좋아졌어요. 지금. 지금 이제 이게 후반 홀인데요. 예, 전반은 이제 끝나고 도는데 전반은 지금 coring 중이에요. 그린 보수 중이라서 예, 전, 그 일 번부터 구 번 홀까지는 그린이 좀 안 좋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이쪽 그린은 어, 옛날하고 달라요. 예, 그린 관리 진짜 잘 해놨네.
In, in. Oh, so close. Eagle.
아, 차, 이거 여기 버디. <laughs>
Eagle, eagle.
버디 오케이. 자, 버디 펫. Come, come, come. 아, 여기 약간 오르막이라서. Nice. 오, nice. 파. 네, 또 우리 동반자의 새로운 캐디 넘버, 캐디 넘버 육십구. 혹시까오? 탐마이 혹시까오?
หกสิบเก้า nice
มันต้องมีความหมาย เลขนี้ไม่ได้มาเพราะโชคช่วย
<laughs> 군, 군 촌마이 혹시까오? 저?
Yes, I like.
<laughs>
ทำไมจะไม่ชอบล่ะหกเก้าหรอ
첩. 촌막.
ชอบมากด้วย
<laughs> Good shot. It's okay. It's okay. 이 캐디 쪽에도 그 유에스비 꽂는 데가 있어 놓으니까, 예, 이렇게 유에스비 꽂아가지고 음악 듣고 다녀요 지금. 아, very good 나, very good, very good. 어, 이제 불이 들어오기 시작했네요. 어, 이 windmill이 제가 옛날에 영상에 자주 보여드렸고 자주 나왔던 그때 windmill이 아니에요 지금. 어, 페어웨이 너무 좋아요 지금. 예. 잔디 너무 잘 깎아놨고 채가 그냥 팍팍 들어가서 스핀이 탁탁 걸리네요 그냥. 오, nice! 우와! 아, 들어갈 뻔했어. 와, very good shot! <laughs> 넣는다고 했습니까? 봅시다. 에이, <laughs> 대가리 깠어. <laughs>
อิน เบิร์ดอุ้ยเกือบจะเบิร์ดดี้ <laughs> โอ้
야, 이제는 뭐, 이 골프장 저기 그늘집에서도 소주 팔고, <laughs> 리젠시 팔고, 뭐, 어. 아, 그래서 아까 캐디가 소주 못 먹는다는 거였구나. 어, 이거 새우깡도 파네. 아니, 까울리 스낵. 음. 농심 까울리 새우깡. 뭐지? <laughs> 어, 컵라면 또 뭐 다 한국 갖다 놨어요. 네. <laughs> 또 우리 캐디들하고 이제 술판이 벌어집니다. 이제 beer. 와, 소다가 몇 병이야? 소다 네 병, 물, 아이스박스. <laughs> 아, 이제 나이트 골프 시작됐어요. 예, 카메라도 제가 일부러 야간용 큰 카메라 갖고 왔습니다. 예, 아마 잘 보이실 거예요. 지금, 예, 불이, 예, 이렇게 비춰져 가지고요. 예, 공 날아가는 건 잘 보입니다, 지금. 예, 그린도 밝고요. 예. 나이스! <laughs> 맨날 캐디랑 이렇게 놀아. 어? 데이트야, 데이트. <laughs> 캐디 데이트. <laughs> 샤!
โอ้ สวยค่ะ
샤! 와, 밤에 나오니까 진짜 시원하고 좋네요. 근데 간만에 나오니까, 예. 음, 예전에는 오면은 그 벌레 같은 것이 너무 달려들어가지고, 예, 제가 야간 골프를 좀 안 나왔는데, 예, 어, 지금은 뭐 너무 시원하고 지금 벌레도 없어요, 지금. 샤! 야간 티는 좀 당겨놓기 때문에 좀 짧아요. 그래서 그렇게 플레이하는데 어려운 게 없어요. 지금 저는 뭐 드라이버가 뭐 <laughs> 좀 당겨놓은 것도 있지만 아무리 당겨놔도 저 드라이버 이만큼 안 나왔는데. <laughs> 어, 아무튼 오늘 드라이버 박살났습니다. 박살이 나서 버렸어요, 지금.
야, 여기 또 파파이브인데 또 two on 됐어요. 티를 당겨 놓으니까 뭐 파파이브 다 two on 돼버리네. <laughs> 아, 여기 지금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좀 되게 시원해 보이나요? 어, 지금 그냥 너무 시원해요. 네, 여기 일 번 홀입니다. 일 번 홀. 예, 원래 낮에는 티박스가 저쪽에 있거든요. 예, 근데 이제 야간에는 이쪽을 당겨놨어요. 이 홀이 좀 어려운 홀인데 여기는 뭐 당겨놔도 어렵습니다. 여기 뭐 드라이버 다 치면 또 저기 물이 또 <laughs> 빠지고, 예, 차라리 여기는 뒤에가 나아요. 아무튼 예, 일 번 홀 요렇게 <laughs> 이쪽 티박스에서 보니까 또 새롭네요. 예. 저번처럼 막 재밌게 놀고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<laughs> 다들 즐거워요. 먹고 마시고. <laughs> 호까 호까 쿤마오?
No.
No. <laughs> 아니 아니 beer? Beer? Beer?
ไม่ใช่
ไม่ใช่ beer?
เอาถือให้เขาดูหน่อยดิ
ไม่ได้เหรอเดี๋ยวเขาหาว่าโปรโมทสนามแคดดี้
아, 매홀 막 그냥 먹을 거하고 술하고 맥주도 샀어.
มันจะดีนะ
아까 다 먹었나 보다. <laughs> 와.
ไม่เอา เอาไม้เดียว
술은 다 캐디가 마셔요. 예. 캐디, you don't drink is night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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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แอลกอฮอล์
<laughs> No alcohol. 예, 여기는 밤에도 이렇게 그늘집 문 열어놔요. 예. 장사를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. 예. 어, 앞팀이 지금 많아가지고요. 전반전 십 번 홀부터는 사람이 없었는데, 예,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앞에 사람들이 좀 있네요. 그래도. 예. 근데 뭐 전혀 개의치 않고 이렇게 기다리면서 놀고 마시고 하니까 <laughs> 예, 앞에 뭐 약간 밀려도 큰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.
แพ้ ไป ขอแพ้
ไป ชงไป ชงใหม่แล้วค่อยมาชง แพ้เลย ไม่แพ้เลย ไปชงก่อน ใครอยากชนะไปก่อนเลย
아니, beer? 뭐, 위스키? 위스키?
Yes.
<laughs> 아, 진짜.
หาลูกเจอไหมช็อตหนึ่ง
여기 텀블러에다가
เออ
เย้
계속 맥주 마시고
ใครกินพี่ฟ้ากิน
beer, beer. <laughs>
ข้าวเหนียวห้ามาร้อยห้าสิบระยะแม่น แล้วตีช็อตสองขึ้นมา หายไป ไหนวะ
ไม่ใช่ น้ำเปล่า
뭐 남빠오야. <laughs> Beer.
สองไม่พอครับ ขอขออีกสิบสองครับ
<laughs> 저 텀블러에다 비어요, beer. 맥주.
ขออีกขออีกสิบสองครับสองไม่ พอ
에. <laughs>
รีเจนซี่ แค่แปดกระป๋องเมาหรอก No whiskey บลันดี
어, 브랜디.
ตั้ง แต่ไปตัวมา กินเบียร์กันหนักมาก
어, 오케이, 오케이.
โอเค
สองสาม
<laughs> No, no, I cannot drink. <laughs>
ไทยก็สนุกมากนะ
บางๆค่ะ ยิ้มหน่อย
완샷!
อืม
<laughs>
โอ้โหน่าเกลียดมาก ไปละตีไปไหนซ้ายเราโซดามาเพิ่มไหมในซุปไม่ได้ซื้อเลย ให้เราโซดา
ถ้าตกทรายหนึ่งป่อง
ไปกิน สวยอย่าอย่าอย่าอย่าอย่าตายนะ
Good shot!
โอ้โ ห
오, 왼쪽.
โอ้ not so good.
오, nice out. 오, 오, 오케이, keep, keep.
Like this. <laughs> Yes.
<laughs>
Good, very good.
ไทยเฮิร์ตไม่เคยไปเลย ไปแต่ทบ
จอง
It's okay, you, you, 나랑
ปัญญา กิน เล่
จอง เดี๋ยวพาไป
one, number one, 나랑 number one. <laughs>
จองเลย จอง เลย
ไป ติดตาม
어,
ไม่ตีเลย
เพิ่งตีเจ็ดครั้งเอง ลูกยังลอยไปแค่ร้อยห้าสิบ คนละคน นี่
you, you first.
นี่เป็นได้
โอ้โคตรสวย
แล้วไปทำอะไร ไปกินเหล้า
네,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. 아이고, 잘 쳤네요, 오늘. 예. 요즘은 이렇게 막 진짜 너무너무 더운 날씨에, 예, 아주 시원하게 야간 골프. 어, 이상하게도 모기가, 아, 벌레가 없네요. 어, 예전에는 그런 게 엄청 많아가지고 제가 야간 골프를 안 왔는데, 어, 이제 야간 골프 나와야겠어요. 날씨 너무 좋고요. 너무 시원하고, 예, 뭐 공도 저는 한 개도 안 잃어버리고, 예, 잘 쳤습니다. 예, 그리고 모기나 이제 벌레가 없는 게 참 신기하네요. 예. 어, 원래 저기 라이트 같은 데 보면은 막 벌레가 바글바글한데 <laughs> 오늘 없어요.
아이고, 이제 끝났습니다. 아, 캐디가 스코어 카드를 버려가지고, 예, 스코어 카드가 없네요. 예, 오늘 그냥, 어, 칠십육 개 쳤어요. 저기 전반에 이 분 했는데 후반에 막 놀면서 치다 보니까 <laughs> 예, 뭐 핑계지만 아무튼, 예, 그렇게 쳤고요. 그 야간은 티를 좀 앞으로 많이 당겨 놓기 때문에, 예, 중간에 오는 것보다 많이 쉬워요. 윈드밀이. 예, 그 따-, 난이도가 좀 낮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조명 있는 쪽으로만 공 치면 뭐 공도 뭐 잊어버릴 일도 없고요. 아무튼 윈드밀 뭐 시내에서 제일 가깝고, 예, 코스도 나쁘지 않은, 예, 그런 곳인데, 예, 어, 저 이런 가네요. 예, 아무튼 오늘 잘 치고 갑니다. 예, 예, 더운 거 못 참는 분들 야간 골프도 한 번씩 치러 오세요. 예.